늦가을이 다 되도록 매홀고등학교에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어, 강원도입니다. 아시겠죠? 강원도
이 학기가 반이나 흘렀는데 수업 분위기는 좋아 보이지 않네요.
그래서 얘들아 학습 목표. 얘들아, 지금 관동별곡이 여정이 이렇게 됩니다.
오늘의 수업은 관동별곡. 가뜩이나 어렵고 지겨운 고전입니다. 아이들이나 선생님이나 고전이 예상되는데요. 수업 목표는 정철의 여정을 알아보기.
자, 그림이 총 스물한 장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관동별곡 주요 여행지 그림으로 나타낸 거거든요. 칠반에 어떤 여학생이 그려준 겁니다. 제가 그린 게 아니고 어, 지은이가 그려준 거고 직접 손으로 그린 거기 때문에.
어? 그런데 선생님이 뭔가 이상한 걸 들고 나타났습니다. 살짝 호기심이 생기는 모양인데요.
물론 영상 거의 안 보고 오셨을 거라 예상하고.
그림을 여정 순서대로 조별로 함께 맞춰보는 게 미션인데
나 두 번째가 회양이잖아. 회양 여기 있는데.
말문이 조금씩 터집니다.
망양정이 제일 마지막이야. 불정대.
어디?
불정대, 불정대. 이쪽.
불정대?
화룡소 다음으로.
화룡소 다음?
화룡소 다음.
불정대.
해금강.
의상대. 화룡소. 야, 밑에 내가 울제 망원경 망원경 맞춰놨어.
첫 번째가 어디 있어? 첫 번째.
방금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하실 때 널브러져 있던 아이들이 맞나요?
불정대 없어. 아, 불정대 여기 있다.
아이들의 눈빛도 살아났습니다. 그 지겹다는 고전 시간에 어쨌거나 이렇게 깨어있는 것만으로도 용합니다.
계신데 맞고, 그 다음에 화룡소, 그 다음에
제대로 해내긴 했을까요?
그 다음에 산영루.
영어과는 예전부터 활동이 되게 많았었어요. 예전부터. 그래서 그 활동된 노하우들이 많으셔가지고 조금씩만 변형하면 국어과에도 충분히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그림 맞추는 것도 영어과에서는 단어를 그림으로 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림까지 그리기 힘드니까 관동별곡에 비슷하게 적용시킨 거고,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아이디어를 좀 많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깜찍한 아이디어도 추가됐습니다. 각 여정의 특징을 찾아 색칠을 해보는 겁니다.
녹색이다.
자, 여기서 고래, 돌고래 색칠하자. 돌고래.
이거 돌고래야 이게?
고래 아니야.
요것도 좀 효과가 있어 보이는데요.
근데 확실히 그림으로 하다 보니까 더 머리에 좀 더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책만 보고 하는 것보다는.
관동별곡이라고 하는 글이 예전에는 좀 어렵다는 이미지였잖아요.
그, 맨 처음 그 표지만 봤을 때는 그냥 뭐 한자로도 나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저희가 배우기 어렵다 생각했는데 확실히 이번 이렇게 하고 나니까 좀 더 공부하거나 이제 배울 때 좀 더 쉬워, 더 쉬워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네.
아이들 수업 분위기는 좀 예전보다 좀 나아진 것 같긴 해요.
조금씩 안정이 된 것 같긴 해요, 지금. 예전에는 완전 엉망이었는데 지금, 지금은 조금 안정화 단계라 해야 되나?
안정화 단계라 참 아이러니합니다.